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8장 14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로 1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세상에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세상에 좋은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어제 저녁 방에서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이 이게 슥 열리더라고요. 딸이 손에 할리갈리라는 보드게임을 들고 조용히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할리갈리 할까 그랬어요. 그러자 이제 10살이라서 눈치가 생긴 딸이 시무룩하게 아빠 설교 준비해야 되잖아 그러더라고요. 알면서 왜 들어왔는지. 괜찮아, 하일이랑 놀고 나서 준비하면 돼 하고 말하니까 딸 아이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즐겁게 재밌게 게임을 하고 그리고 설교 준비를 했습니다. 아주 잠시지만 딸에게 자비로운 자애로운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자애로운 아버지로 소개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이걸 배웁니다. 하나님은 아버지다. 그 아버지를 알고 그 아버지와 교제하고 그 아버지께 합당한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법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배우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앙의 시작과 끝, 그 중심에는 이런 본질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시며 누구라고 불러야 하는가 하는 것이죠. 특히 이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우리는 누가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그래서 개혁교회 조상 칼뱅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인간을 아는 지식은 하나다라고, 분리될 수 없다라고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세상 사람 누구나 이런 질문을 품고 살아가지요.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누구로 인식하고 누구로 부르는가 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공식적인 성호가 뭐죠? 여호와이죠. 여호와. 그런데 여러분, 신약 성경 읽으면서 여호와란 단어를 보셨습니까? 한 번도 안 나오죠. 갑자기 여호와가 실종이 됩니다. 그 단어가 실종이 돼요. 왜일까? 유대인들은 여호와 대신에 그 모음인 아오아이로 만든 주님이라는 뜻을 가진 아도나이로 하나님을 불렀고, 이것을 헬라어로 번역을 했죠. 퀴리오스, 주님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라고 불렀던 거죠. 주님은 하나님의 초월성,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거리감을 느끼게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은 대부분 하나님을 그렇게 인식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파격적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십니다. 멀리 계신 통치자가 아니라 지금 내 곁에서 나를 돌봐주시는 분, 초월하시면서도 내재하시는 분으로 고백을 한 것입니다. 신학자 틸리히는 주님 그리고 아버지, 이 두 호칭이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의 두 차원을 보여준다라고 보았습니다. 주님은 거룩한 힘으로 우리와의 거리를 경험하게 해주고요. 주님, 그리고 아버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으로 경험되고 또 하나님과의 연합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에 계신 만유의 주님을 우리는 생각하게 되고요. 동시에 이 땅에 오셔서 또한 현실에 참여하셔서 우리의 삶을 돌보시는 아버지를 또 바라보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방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버지에 있죠. 오늘 말씀 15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멘. 만유의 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 만유의 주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지요. 그런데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아빠 아버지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아빠는 흔히 아바로 알려진 아람어 아빠를 소리 나는 대로 옮긴 것입니다. 그럼 아바라는 말이 우리말 아빠와 같은가? 대한성서공회의 용어 해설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바는 아버지를 친밀하게 부르는 아람 말이지만 우리말 아빠와는 다르다. 이 낱말은 아주 친밀한 관계를 표현하면서도 천진난만하게 아버지를 존경하는 마음을 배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친근함과 존경이 함께 담겨 있는 표현이 이 아바입니다. 아람어에서 아버지는 아브이거든요. 아버지, 아브. 반면에 아바는 어린 자녀들이 아버지를 부를 때에도 사용하는 매우 친밀한 호칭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브가 아니라 아바라고 불렀다는 것은 매우 파격적인 일입니다. 예수님은 일상에서 아람어를 사용하셨죠. 아람어. 근데 그 대부분이 성경에서 헬라어로 번역되죠. 왜냐하면 헬레니즘, 그리스가 지배하던 시대를 지났기 때문에 그 문화가 축적되어서 성경이 다 헬라어로 번역이 되고, 또 예수님 하신 아람어도 다 헬라어로 번역이 되어서 성경이 헬라어로 적혀졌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 극히 일부는 아람어 그대로 보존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 아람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게 아주 극소수 남아있는데 바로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아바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싶은 건 하나님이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친밀한 아빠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누군가는 이를 예수님만의 특권 아니냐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닙니다. 이 표현은 신약 성경에 세 번 등장합니다. 한 번은 예수님, 두 번은 바울이 언급합니다. 바울의 언급 두 번 중에 한 번은 우리가 방금 읽었고요. 다른 하나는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나타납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여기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을 보내셔서 그렇게 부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예수님은 성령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 예수님의 증인이 된다라고 하셨죠. 그 증언의 핵심 내용이 뭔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그분 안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8장 16절의 말씀 한번 띄워주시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는 것은 곧 자신을 아들로, 자녀로 인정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머리로는 알겠는데 가슴으로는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돌아온 탕자를 보십시오. 탕자는 아버지의 입맞춤을 받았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하고 울면서 뛰어나가서 아들을 끌어안으시는 아버지의 품을 경험했습니다. 예, 아들인 것이죠. 그런데 탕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나 아버지는 좋은 옷을 입히고 또 가락지를 끼우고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벌리면서 아들로 대우를 해주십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내가 자녀라니 난 자격이 없어. 이게 바로 아들 의식이 아니라 자녀 의식이 아니라 종 의식인 거죠. 머리로는 알겠는데 가슴으로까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게 충만하게 안 내려올 때가 있는 것이죠. 여러 가지 이유로. 제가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무일푼 공유, 이런 배우 공유 아시죠? 예. 무일푼 공유, 100억 부자 이경훈. 바로 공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일푼 공유, 1000억 부자 이경훈, 공유. 무일푼 공유, 1조 부자 이경훈, 공유. 그래서 제가 아니 공유 별로 재미도 없던데 뭐가 그렇게 좋냐고 제가 물었어요. 그러니까 얼굴이 재밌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럼 내 얼굴은 재미없냐고 물으려다가 참았습니다. 뭐 공유라든지 박보검이라든지 뭐 차은우라든지 그렇게 사랑받는 사람들이 잘생겼다 그렇게 인정받는 사람들이 만약에 거울을 보면서 자기 얼굴을 뜯으면서 나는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그러면 여러분 가서 멱살 잡고 싶지 않습니까? 네 얼굴이 못생겼으면 나는 어떡하냐고.
자기를 인식하는 것, 자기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 자기의 존귀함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바로 자녀의식입니다. 나는 못났어. 나는 형편없어. 나는 자격 없어. 이것은 종의식입니다. 세계적인 리더십 심리학자 버나드 베이스는 자기 개념, 그러니까 정체성이 행동의 기준이 되어 한계를 설정하고 기대치를 설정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자기를 종으로 보면 종으로 살아간다는 것이고요. 자신을 자녀로 인식하면 자녀로, 자녀답게, 자녀처럼 살아간다는 겁니다. 집에서 늘 눌려있는 친구 밖에 나가서 기를 폅니까? 집에서 기를 펴는 친구가 밖에 나가서도 기를 폅니다. 나를 어떻게 의식하는가? 여러분은 여러분을 어떻게 의식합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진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렇게 받아들일 때 그 정체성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그 내용을 바꾸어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네, 오늘 이것을 우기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니라고 말하면 마음을 향하여서 우기십시오. 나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포하십시오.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종의식을 다 벗은 것은 아니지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의식이 형성되어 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녀가 되는 권세뿐만 아니라 자녀로 살아가는 권세도 주시기 때문이지요. 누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습니까? 우리 같이 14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되었는데도 성령의 인도가 느껴지지 않을 때 의문이 생기죠. 난 자녀가 맞나? 왜 성령이 인도하시지 않지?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하지만 성령은 독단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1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지요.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 영과 더불어. 성령은 우리의 영과 더불어 일하십니다.
초대교회에 최초의 공의회가 있죠. 최초의 공의회가 열려서 그 결정을 공표할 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주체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성령과 우리는. 여기서 우린 교회죠. 그러니까 성령과 교회는 이렇게 결정했다. 이렇게 공표한다. 주체가 성령과 교회입니다. 계시록 22장 17절에 보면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목마른 자들아 다 와라. 이런 말씀이 있죠. 여기서 신부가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 교회죠. 성령과 교회가 나란히 주체가 됩니다. 이렇게 성령과 교회는 짝꿍처럼 함께 일합니다. 성령의 인도는 교회의 기도와 함께 일하고 성령의 인도는 제자들의 헌신과 성도의 순종과 함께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안 하고 순종 안 하고 헌신 안 하면 성령과 더불어서 일할 수 없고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없습니다. 성령과 더불어 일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실까요? 우리 같이 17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성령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상속받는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것은 허황된 희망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 5절에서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죠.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자기를 영화롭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서 22절에서 그 영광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이렇게 고백되어 있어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우리와 하나가 되게 하려 합니다. 하나 되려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여 날 영화롭게 하시고 날 영화롭게 하신 그 영광을 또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가 되니까요. 영광을 나누어 주십니다. 이 영광을 나눠받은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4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왜 불렀냐? 영광을 얻게 하려고. 저와 여러분을 왜 부르셨냐? 하나님의 영광을 얻고 그 영광에 참여하도록 부르신 것입니다. 마지막 날 새하늘과 새 땅에 임하는 새 예루살렘을 계시록은 21장 24절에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이어지는 26절에서는요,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여러분, 천국 들어가실 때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영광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영광을 가지고. 주님이 주시는 영광을 가지고 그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을 산 자의 결국은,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바울과 계시록의 이 종말론적 비전이 약속하는 걸 보십시오. 바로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그 천국과 영생의 삶, 그것이 바로 약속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 기억하시라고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을 위하여 주님이 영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상속받을 자녀들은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되죠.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에 이르신 길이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의 길을 지나서 그 부활의 영광의 보좌에 이르셨습니다. 우리도 이 십자가 고난의 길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그 길을 통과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 신비를 알았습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로 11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부활에 이르기 위하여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그 죽으심을 본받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과 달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신 장면은 신약 성경 전체에서 단 한 번뿐입니다. 바로 십자가 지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 흘리며 기도하실 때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고통스럽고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멀리 느껴지는 그 순간 가장 친밀한 호칭으로 하나님을 부르셨습니다. 아빠, 아버지요. 여러분, 요즘 삶이 어떠십니까?
표정이 말해주고 있는데요. 여러 어려움들을 지나고 계시죠. 나라도 어렵고 가정도 어렵고 개인도 어렵고 어린 세대로부터 노년의 세대에 이르기까지 마냥 좋은 세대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청년은 청년대로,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어르신들은 어르신들대로 삶이 너무나도 만만치 않고 특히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며 산다는 것, 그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 우리가 처해 있습니다. 인생의 굴곡 속에서 어디를 지나고 계십니까? 계속 고난이 찾아오지요. 십자가 그 고난의 길을 지나실 때 주님의 부활의 영광, 그 영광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처럼 이렇게 고백하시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빠 아버지여. 네. 멀게 느껴질수록 아빠 하고 달려드시고요. 날 버린 것 같이 느껴지고 도대체 언제 응답하십니까? 답답하고 가슴을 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씨름하듯이 싸우듯이 기도해야 되는 절박한 가운데서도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아빠라고 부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버지라고 부르시면서 예수님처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마귀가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라고 막 고난을 줬는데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아빠하고 달려드는 거예요, 하나님께. 아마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줄 믿습니다. 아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다 아시는 이 찬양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내가 연약할수록 한번 찬양 드려보겠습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들입니다. 만유의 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당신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시는 자애로운 아버지십니다. 사랑의 아버지는 저 멀리 저 멀리서 통치하시는 주님이 아니라 곁에서 돌보시는 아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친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권세도 주십니다. 그 권세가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영과 더불어 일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알게 하시고 그 아빠 아버지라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아빠 아버지로 경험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상속받습니다. 성령은 바로 그 주님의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영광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와 함께 지나가야 하는 십자가 고난의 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의 정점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아빠 아버지이심을 예수님이 보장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주님의 부활의 영광에 이르기까지 십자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보시는 하나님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으며 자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